네, 안녕하세요. 오야스 빵대입니다. 아, 예, 좀, 낮잠 좀 잤네요. 주말이다 보니까, 좀, 양해해 주시기 바랍니다. 여기 뭐, 사마귀 같은 게 따가지고, 여기 쬐어요. 뭐, 쬐가지고, 안 씻었어요. 오늘 내일까지 안, 씻어 상관없는데 좀, 조금 지저분해도, 양해 바랍니다. 자, 뭐냐. 한동훈 법무부 장관, 곧 있으면 임명된다고 하는데, 미리 한동훈 법무부 장관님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. 아예 윤석열 정부 아주 잘하고 있고요. 아니 지네들이 뭔데 뭔 청문회에서 뭔 허라 말아해. 그냥 대통령이 딱 당선이 됐어. 그럼 그 정부가 쉽게 해서 윤석열 대통령이 그냥 야 그냥 너 장관해 하면 끝나는 거예요. 하면 되는 거야. 아 그러면 자기 사람하고 국민의힘 사람 뭐 뭐냐 그 장관 시키는 거지 뭐 민주당 시키냐고. 뭐 생판 모르는 척 나 시켜 나 시켜? 안 그렇습니까? 말도 안 되는 소리고. 아 민주당 지네가 대통령 했으면 되는 거 아니고 꼬우면은 왜 그려? 안 그렇습니까? 대통령 마음이지. 안 그렇습니까 여러분? 내가 봤을 때는 대한민국에는 뭐 국회의원이나 시장 그런 사람들 필요 없을 것 같아. 대통령 하나만 있으면 돼요. 그리고 장관들. 그 정부가 알아서 하면 되는 거예요. 뭘 족반데 국회의원이 뭔 300명이나 필요하고 뭔 시장 뭐 도지사 그게 뭐가 필요했냐고. 세금 낭비지. 얼마나 들어가는지 아세요 여러분? 어? 국회의원과 뭐 도지사 시장들한테 돈 들어간 돈이 그 사람들만 돈 들어가? 어? 특활비 들어가지. 또 보좌관 돈 들어가지. 안 그렇습니까 여러분? 참고해 주시고요. 그러니까 민주당 애들하고 뭘 몰라갖고 민주당을 지지하는 사람들이나 윤석열 정부를 싫어하든지 막 한동훈 그런 사람들을 싫어하는 거예요. 왜냐 지네들 민주당 애들 지네들 감방 가거든. 한동훈이가 되면은. 무슨 말씀이냐면은 어찌 됐던 뭐든지 뭐 사법기관이나 경찰, 검찰은 현 정부 편을 들 수밖에 없어요. 무슨 말씀인지 아세요? 그러면 예를 들어서 유리하게 작동이 되는 거예요. 예를 들어서 국민의 힘이 좀 의혹이 있으면은 국민의힘 쪽이 그냥 무마가 되거나 무죄가 나올 확률이 높고, 응? 만약에 민주당에서 뭐 잘못한 혐의가 있으면은 거의 90% 이상이 감방 가요, 가네들. 무슨 말씀인지 아시죠? 아주 쉽게 설명하자면은 이재명이가 뭐냐 그 대법원까지 가서 무죄 나왔죠. 예? 예를 들어서 이재명이가 그 사건을 지금 나왔었으면 감방 갔다는 거예요. 아니면 반대로 이재명이 그 사건이가 쉽게 얘기해서 윤석열 정부였다 이거예요. 앞단계자 가지고. 그럼 그 사람 감방 갔다는 거예요. 무슨 말씀인지 아시죠? 그 말씀 드리고, 쉽게 해서 문재인 정부가 판사들한테 야 그냥 가 무죄 때려 그럼 끝나는 거라고. 무슨 말씀인지 아시죠? 쉽게 해서 한동훈 이제 법무장관이 돼서 쉽게 해서 뭐 누가 조사를 받아 야 가 감방에 쳐넣어버려 그럼 끝나는 거라고. 안 그렇습니까 여러분? 참고만 해주시기 바랍니다. 그 말씀 드리고요. 그리고 <clears throat> 무슨 말씀인지 아시죠? 그런 식으로 된다는 말씀 드리고요. 진짜 어쨌든 간에 그리고 맞아. 왜 윤석열을 싫어하고 왜 윤석열 정부를 왜 비판하는, 그리고 뭐 인자 4일 됐는데 썩어빠진 인간들이 무슨 윤석열 뭐 대통령 집무실 앞에서 뭔 집회를 연대요. 말같지 않은 소리. 아니 인자 4일 됐는데 뭐 잘못했어 그 사람이. 그러니까 아주 쉽게 얘기해서 문재인이가 똥 치워놓은 거 지금부터 이제 치우기 시작한다는 거 아니에요. 어? 예를 들어서 윤석열 정부한테 여러분들이 비판하는 거는 문재인 정부 개족같이 한 거를 지금 윤석열한테 따지는 거 아니에요. 얼마나 힘들겠냐고 윤석열 대통령 그 정부가 국민의힘이. 응? 그걸 확실히 알아야 한다고요 우리가. 예, 그 말씀드린. 그러니까 문재인 정부는 국민들 허라는 거 안 하고 하지 말라는 거 하고 자기네들이 아 이게 잘못된 점이 있으면 고쳐야 하는데 안 고쳤어. 떠넘긴 거 아니야 또 그것도. 그런 것까지 다 해결해야 돼 윤석열 정부가. 안 그렇습니까 여러분? 그 말씀 드리고요. 아니 그리고 뭐가 잘하고 있잖아. 뭐 소상공인 뭐 370만 730만 명가랑 600만 원 준다면 최하 600에서 1000만 원까지. 어떤 사람 2400만 원 가져간다면서 사업체가 4개라. 명의만 다를 뿐이고. 아, 무슨 말씀이냐면 내가 짜장면집을 해. 예를 들어서 이? 사업자 내 앞으로 돼 있어. 600만 원 나오잖아. 다른 사람 뭐 다른 뭐 친구 앞으로 명의 뭐 명의 그 사람들 다 나오는 거야 이제. 무슨 말씀이야? 가게가 4개 명의만 다른 사람들 거. 뭐 확인 대관 서류상 아 저 사람이 내가 한다는 걸로 돼 있으니까 나오는 거지. 가 얼마 띄워주고 하던 명의만 그 사람 건데. 안 그렇습니까, 여러분? 다 내, 한 100만, 야, 100만원 너 먹고 떨어져라. 어찌냐? 그래야 100만 더 주면 안 되냐? 명의 빌려준 값으로 해서 600에서 그래요? 또 사람 야, 반 따가자. 그래요? 안 그렇습니까, 여러분? 그런 사람도 있다. 저 아니에요. 예. 저 아니니까 오해 좀 하시고요. 어쨌든 뭐 그런 거 나오지. 뭐 이번 7월 달부터인가 뭐 기초연금 30만 원에서 40만 원 올려준다면서 기초생활 수급자 뭐 그런 사람들도 10만 원 더 올려주고 내년 1월 달부터 병사월급 올려주고, 아, 뭘 잘못하냐고. 지금 엄청 잘하고 있구만. 그리고 재난지원금 또 취약계층 그런 사람들한테도 몇십만 원 기프트카드식으로 또 준다고. 얼마나 뭐 잘못이요 또. 안 그렇습니까, 여러분? 또 무슨 뭐 근로장려금인가 그런 것도 더 많이 더 확대해서 더 주고 또 돈도 엄청 올려준다고 하더만. 아, 뭐 잘못이냐고. 야양분들아 누굴 찍던 투표나 하라고. 혜택은 볼 건 싹 보면서 왜 투표하냐고. 안 그렇습니까, 여러분? 그러나 어찌됐든 저는 이번 지방선거 플러스 국회의원 선거 다음 대통령 선거까지는 무조건 국민의힘 찍는다. 빵대. 여러분들 알아서 찍으시라고. 여러분들 알아서 찍어. 나는 무조건 이제 2번 딱, 다 2번 싹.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. 오늘 한줄평 그렇다는 말씀 드리고요. 또 그러니까 쉽게 얘기해서 또 더 무슨 말 국민의힘이 정권을 잡았기 때문에 예를 들어서 이은해 사건도 있죠. 이은해 사건. 예를 들어서 예를 들어 이은해 측도 윤석열 정부 알고, 뭐 예를 들어서 고 윤상현 측도 윤상현도 뭐 안 다쳐. 그러면 좀 더 친한 사람이 더 있으면 예를 들어서 그냥 이은해 측이 더 친하다 쳐 그냥. 그러면은 한동훈 법무장관이 그 뭐냐 그 판사 담당 판사한테도 전화 때릴 수 있다고. 야 뭐냐 긴 얘기 없고 그냥 그거 야 무죄 석방시켜. 그럴 수도 있고 반대로 야 가 20년 때려버려. 그렇게 할 수 있다는 거예요. 좀만 알면은 그냥 야 그거 뭐요 CCTV도 없더만 뭐요 그냥 무죄로 해버려 그냥. 그냥 왜 그러냐면 지금 CCTV도 없잖아요. 그 현장이. 응? 그죠? 그러면은 이은해가 지금 유리한 입장이란 말이에요. 걷다가 전화 한 통화 때려버리잖아요? 그냥 무죄라고. 그냥 2심, 3심도 할 필요도 없이 그냥 예를 들어서 이은해가 무죄 나왔어. 응? 이은해가 무죄 나왔다고 예를 들어서 1심에서 판사가, 아니야, 검사가 항소할 거 아니에요. 그냥 항소도 기각시켜버릴 수 있다. 그냥 끝낼 수 있다고. 그 반대가 될 수 있고, 그 반대로, 어? 그 반대쪽에서 엄청 윤석열 쪽가 친해. 응? 그러면 이제 이은해 무기 20, 막 징역 20년. 이은해 측에서 항소할 거 아니야. 근데 항소도 기각시켜버릴 수 있다고. 무슨 말씀이냐. 그만큼 그게 중요하다는 거예요. 응? 그게 바로 백이라고. Understand? 예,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. 그 말씀 드리고요. 어찌 됐든 간에 그 문재인 정부가 엄청 잘못한 부분, 한동훈 법무장관께서 곧 있으면 임명하잖아요. 그러면은 문재인 정부 잘못한 놈들 다 깜빵에다 쳐 넣어 주시기 바랍니다. 그래야 이런 것도 지방선거 플러스 국회의원 선거 플러스 다음 대통령 선거도 국민의힘이 싹 쓸어 담을 것이다. 응? 뭐 해줄 거 일단은 국민들한테 지원해줄 거 다 지원해주고 플러스 칸으로 쳐 넣어버려야지. 안 그렇습니까, 여러분? 예, 감사합니다. 오야상 또 뭐 좋은 정보 있으면 올려드리겠습니다. 예, 감사. 한동훈 법무부 장관 곧 있으면 임명은 되는 거에 진심으로 축하드리며 미리 인사드립니다. 예, 감사합니다.